저 위쪽으로 가면은요, 바로 전철을 탈 수 있는 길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저기 대박부동산 보이죠? 그쪽으로는 차가 조금씩 다녀요. 근데 저기까지 가려면요, 십 미터 정도도 안 되는데 자꾸 미끄러져 가지고 음, 다닐 수가 없어요. 제 걸음으로는. 여기는 내 놀이터입니다. <laughs> 근데 올라갈 수가 없어요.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. 그리고 이쪽으로는 저기는 이제, 음, 용화중학교라고 하는 데인데 거기서도 운동을 꽤 했었는데, 음, 학생들한테 방해가 돼갖고 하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이쪽 놀이터에서 열심히 놀으려고 그러는데요. 어, <laughs> 길도 안 보일 정도로 지금 너무 많이 왔잖아요. 그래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. 그래도 올라가 보고는 싶어요. <laughs> 지금, 어, 화요일서부터 계속 눈이 오고 있어요. 이 정도쯤 되면은 내가 올라가서 할 수 있을까? <laughs> 지팡이를 짚고 가면은 너무 미끄러워요. 눈이 얼마만큼 왔냐면요. 눈이, 신발이 눈에 쌓여요. 이렇게. 이렇게 쌓여요. 이렇게. 아, 되게 많이 왔죠? 발꿈치까지 왔어요. 그 복숭아뼈까지. 복숭아뼈까지 와가지고 이게 어저께 내린 눈이에요. 어저께. 이만큼이 왔어요. 이만큼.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세요. 여기. 삼 일 동안 온 눈이에요. 삼 일. 이십 센티미터 쌓였어요. 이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.
야! <laughs> 아. 히히히. 다른 사람들이 보면 <laughs> 저 이상한 사람으로 볼 것 같아요. 그래도 어, 어렸을 때 그 놀았던 그 생각이 나갖고 자꾸 놀고 싶은데 저하고 놀아줄 사람이 없어요. 여러분하고 같이 놀고 싶어요. 같이 놀아주실 거죠? 하나, 둘, 야! 야! <laughs> 이제는 그만해야 되겠습니다. 더는 못 올라가요. 미끄러워요. 음, 그냥 눈 녹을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저녁 때라서 이제는 밥 먹으러 가야 돼요. 안녕. 아, 내려가기가 힘들어.